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349호 제10면입니다. 안산시 장애인체육회 임직원으로부터 수해 이재민 위한 후원금 500만 원 기탁받아. 안산시 시장 이민근은 26일 안산시 장애인체육회 임직원으로부터 저소득 수해 이재민을 위한 후원금 500만 원을 기탁받았다. 이날 전달식은 안산시청에서 이민근 시장과 권태익 안산시 장애인체육회 상임부회장, 장영수 사무국장 등 임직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다. 안산시 장애인체육회는 관내 장애인들의 건강 증진과 건전한 여가문화 정착을 위해 활동하고 있으며 코로나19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장애인 시설과 단체를 후원하는 등 지속적으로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있다. 전달된 후원금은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지난 집중호우로 많은 피해를 입은 저소득 수해 이재민을 위해 사용될 예정이다. 권태익 상임부회장은 이례적인 집중호우로 어려움에 처한 이재민들을 위로하는 마음을 담아 직원들의 성의를 모았다며 이번 재해복구와 이재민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이민근 시장은 저소득 수해 이재민 가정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며 도움이 필요한 가정에 전달되도록 꼼꼼히 살피겠다고 말했다. 안산시 정신건강복지센터 한국장애인고용공단 대시 주 DY테크와 정신장애인 취업지원 업무협약 체결. 안산시 시장 이민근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지난 23일 한국장애인고용공단 경기서부지사 지사장 김대환 DY테크 대표 양천우와 정신장애인의 안정적 취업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25일 밝혔다. 이날 협약식은 한국장애인고용공단 경기서부지사에서 신철민 안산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센터장, 김대환 지사장, 양천우 대표 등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다. 이들은 정신장애인의 취업 지원과 고용 안정을 위해 세 기관이 함께 노력하기로 뜻을 모았다. 한국장애인고용공단 경기서부지사는 정신장애인 적합직무 발굴 직무 확대 취업알선 장애인 인턴제 등 다양한 취업지원 제도 등을 통해 정신장애인과 고용주가 윈윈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이다. DY테크는 장애인 표준사업장 인증을 받은 기업으로 장애인 고용 확대와 사회 통합을 위해 노력해온 기업이다. 이번 협약을 통해 정신장애인 고용 비율을 확대하고 이들이 기업에서 잘 적응하고 근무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기로 했다. 안산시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는 정신장애인 구직자 모집 및 연계 정신장애인과 업체 간 조율을 통한 직장 적응 지원 취업 후 지속적인 사후관리 등을 통해 고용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 노력할 방침이다. 신철민 센터장은 이번 협약을 계기로 더 많은 정신장애인들이 지역사회에서 정당한 급여를 받으며 안정적으로 근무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안양시 관악장애인 종합복지관, 안양시 평생학습기관 특성화 프로그램 함께 그린, 실시. 4. 성민원, 이사장 권태진 목사, 이 안양시로부터 수탁받아 운영하는 안양시 관악장애인 종합복지관, 관장 박용구, 에서는 2022년 안양시 평생학습기관 특성화 프로그램 지원 사업에 선정되어 2022년 8월 18일부터 2022년 11월 24일까지 안양시 거주 장애인 7명을 대상으로 환경 프로젝트 함께 그린을 진행 중에 있다. 환경 프로젝트 함께 그린, 은 장애인들에게 공예와 환경교육을 접목시켜 업사이클링 활동, 공예 및 원예 활동 등을 통해 환경에 대한 소중함을 느끼고 환경 보전에 대한 관심을 도모하며 나아가 문화 활동에 대한 욕구를 충족시키고 사회 참여 기회를 제공하고자 한다.
본 기관에서는 지난 8월 18일 첫 활동으로 지구 꾸미기와 걱정인형 만들기 활동을 진행했다. 참여자는 평소 생각하지 않았던 환경에 대한 소중함과 환경과 친한 물품들을 통해 공예활동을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재미있는 시간이었다며 더불어 다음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다. 안양시관악장애인 종합복지관 박용구 관장은 특성화 프로그램을 내실 있게 운영할 수 있도록 하며 지역사회 내 장애인들이 자유롭게 평생학습에 참여할 수 있도록 앞장서겠다고 말했다. 안양시 관내 사회적 기업 종합사회복지관 취약계층의 컴퓨터 전달. 안양시는 사단법인 한국사회적일자리협회 이사장 조종민 가 3,500만 원 상당의 최신형 컴퓨터 90대를 기탁했다고 24일 밝혔다. 전날 시청 접견실에서 열린 기탁식에는 최대호 안양시장과 한국사회적일자리협회의 조종민 이사장, 김인환 이사, 임직원과 물품을 받게 되는 류승용 비산종합사회복지관장이 함께 참석해 소중한 기부의 뜻을 주고받았다. 시는 컴퓨터 90대를 관내 사회적 기업 30곳과 종합사회복지관, 형편이 어려운 가정에 나누어 전달할 계획이다. 기업 경영과 교육 등 생활 전반의 온라인 활동이 필수적인 만큼 컴퓨터는 기업과 가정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예정이다. 조종민 이사장은 집중호우로 더욱 어려운 시기에 사회적 기업과 가정을 도울 수 있어 기쁘다고 말했다. 최대호 안양시장은 지역사회는 서로 돕고 함께 성장할 때 건강하고 경쟁력 있는 공동체가 된다며 기탁해주신 한국사회적일자리협회에 감사드리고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는 계기가 되도록 필요한 곳에 전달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사단법인 한국사회적일자리협회는 CCTV 및 주차관제장치 등 영상정보통신 부품을 생산하는 중증장애인 사회적 기업으로 2020년과 2021년에도 지역사회 취약계층을 위해 물품과 성금을 기부했다. 안성시 사회적 약자를 배려한 우선 배려창구 운영 시각장애인용 민원 편람 배치. 안성시는 민원서류 발급을 위해 시청 민원실을 찾는 노약자, 임산부, 장애인 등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기 위해 운영하고 있는 우선 배려창구가 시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다. 사회적 약자를 위한 민원 전용 창구는 사회적 약자가 민원실을 방문할 경우 순서에 상관없이 배려 창구를 통해 민원 서류를 우선적으로 발급하는 등 사회적 약자에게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된 것이다. 시는 사회적 약자가 민원 서류를 발급받기 위해 민원실을 방문하면 전용 창구로 안내하는 등 일반 민원인보다 우선적으로 민원 서류를 발급받을 수 있도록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고 있다. 민원 처리를 어려워하는 사회적 약자를 위해 밀착 민원 서비스로 민원실 내에 민원 안내 도우미를 배치하여 민원 서류 대필, 민원 상담, 업무 담당자 안내 등을 실시하고 있다. 또한 시각장애인용 민원 편람, 확대경, 보청기, 외국어 해석본 등 민원 편의용품을 배치하여 민원인이 필요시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고 최대한 편안하게 민원 처리를 받을 수 있도록 맞춤형 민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권순광 토지민원과장은 앞으로도 사회적 약자의 눈높이에서 민원 서비스를 제공하여 누구나 체감할 수 있는 행복 민원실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다. 안성시 장애인 보장구 이동을 위한 도로변 폐자대 수거. 안성시 서부무한돌봄 네트워크팀 팀장 유성아, 은 안성시 시설관리공단 이사장 이정찬 과 함께 지난 18일 장애인 대상자의 보장구 이동을 위한 도로변 폐자대 수거에 나섰다. 지체장애와 폐결핵을 앓고 있던 대상자는 지난 5월 낙상사고 후 고관절 골절 및 괴사로 일상생활이 어려운 상태였다. 이에 서부무한돌봄 네트워크팀에서는 교통약자 이동지원사업 연계를 통한 병원진료 동행, 약 대리 처방 및 장애인 보장구, 전동 스쿠터, 연계 등 긴급히 사례관리 서비스를 시행했다.
특히 도로변에 쌓인 폐건축 자재 때문에 환자 혼자서는 전동 스쿠터를 이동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안성시 시설관리공단 및 마을통장, 지역 주민들과 함께 폐자재를 처리하고 야자수 매트를 깔아줬다. 혼자서도 전동 스쿠터 이동이 원활해진 이용자는 스스로 병원을 다니고 일상생활의 안정을 찾을 수 있었다. 유성아 팀장은 대상자 상황뿐 아니라 주변 환경까지 꼼꼼하게 파악하여 대상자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만족도가 높았고 안성시 시설관리공단과 통장님, 마을 주민들께서 함께 해주신 덕분이라고 말했다.